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을 통해서 가만히 살펴보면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이룬, 자기 꿈을 이룬 게 아니에요. 그 꿈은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꿈을 이루게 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만 지키면 돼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다. 이게 평생의 신앙하면서 깨달아지고 절절한 마음으로 믿어져야 돼요. 그래야 주님 바라보고 그래야 복음이 소중한 줄 알아요. 조그만 뭐 내 노력, 내 열심 이걸로 된 줄로 착각하면 자기 의에 빠져서 평생 주님을 만나질 못해요. 감격적인 신앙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거 명심하시고 우리 학생들이, 청년들이 이 새벽에 특별 새벽 기도할 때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그냥 가지 말고 이걸 깨닫고 평생 이걸 붙잡으면 영원한 <clears throat> 승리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미 이기는 자들로 세워놓으셨어요. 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도가 아니에요. 아, 세상에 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기는 자들이 되도록 이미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오셔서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의 핵심 내용이 항상 그거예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똑같은 내용인데 경우만 조금씩 다르게 어, 말씀한 것뿐입니다. 어, 요셉의 형들이 칠 년 동안 흉년이 계속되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에 양식이 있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어, 열 형제가, 요셉의 형 열 명이 어, 양식을 사러 갔습니다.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된지도 모르고 그 앞에 엎드렸어요. 어, 그러는데 요셉이 대뜸 하는 얘기가 너희들은 이 땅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이다. 스파이다. 어, 이 나라를 침략하려고 어, 들어온 정탐꾼들이다. 이건 마치 열두 아들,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을 때 열 명이 반대하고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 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켰는데 어, 야곱이 볼 때 요셉하고 베냐민만 믿고 나머지 열 사람은 에, 삐뚤어졌던 것 같은 그런 틀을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스파이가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사는 한 사람의 아들인데 우리는 신분이 확실한 자들입니다. Honest man, 그래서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정탐꾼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겨도 아니다. 너희들은 정탐꾼이다. 그리고 어, 열 명을 갖다가 삼 일 동안 감옥에다 쳐넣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뜻인지 알지도 못하고 자기들은 오해를 받고 애매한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할 텐데 요셉은 그들의 죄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요셉을 종살이로 팔아넘기고 죽이려고 했던 그런 죄들을 알고 있잖아요. 그 감옥에 갇히니까 비로소 거기서 깨닫고서 아, 우리가 에, 이제 막내 아우라는데 요셉을 갖다가 팔아넘기고 죽이려고 했을 때, 범죄 저질렀을 때 그 죄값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 얘기를 듣고서 아, 죄를 잊어버리지 않고 있었구나. 회개할 마음이 있긴 있겠구나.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 얘기만 듣고도 이십사 절에 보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어, 돌아왔다 그랬어요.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회개할 마음만 가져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건 진정한 회개는 아니었고 후회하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로 중심이 돌이켜진 게 진정한 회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왕도 통곡을 하면서 다윗 앞에서 내가 잘못했다, 너가 더 어, 옳다 그러면서 통곡하면서 어, 죽을 고비를 넘기니까 어, 회개한 것 같았지만 중심으로 하나님께 옮겨지지 않으면 또 그 죄를 지고 또 그 죄를 지고. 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명심해야 돼요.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된다. 그래야 사단의 훼방을 물리칠 수 있고 올바른 걸 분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살면서 하나님은 안 보이거든요. 하나님은 에, 안 보이니까 적당히 속이고 그냥 속이고 넘어갈, 속이려고 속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속는 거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그냥 평생 속고 사는 거예요. 왜 잘못되는지, 뭐가 꼬여가는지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이유가 어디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셉과의 관계도 문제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할 때 거기서 시기가 나오고 질투가 나오고 죽이려고 하는 나오고 그 모든 죄악이 다 나온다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말씀하잖아요. 요셉의 신앙이 탁월했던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이 큰 죄악을 어떻게 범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신앙이 됐다는 거예요. 그 형들이 죽이려고 그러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모함을 하려고 그래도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이 된 거예요. 근데 형들은 자기들 차별 대우한다고 아버지가 편애한다고 어, 꿈 얘기하고 그러니까 요셉 저런 놈은 죽여야 된다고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사랑도 안 되고 어려움 있고 역경이 있어도 오늘도 여기서 보지만 하나님을 찾질 않아요.
하나님을 찾는 것 같은데 꼬여가는데, 문제가 꼬여가는데 어떻게 또 꼬여가는가 하면 이제 어 그래서 요셉이 그래요. 그러면 너희들이 진짜 정직한 사람, 확실한 신분의 사람이라면 너희들 말대로 아버지한테 있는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봐라. 그 진실을 증명해라. 그러면 믿겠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에 양식을 사러 오지 못한다. 그리고 겁을 이제 준 거죠. 이제 회개하는 길로 인도하는 거죠. 그러다 이제 가다 이제 보니까 이십오 절 이후에 요셉이 그 형들에게 잘해주려고 양식 자루에다가 다 놓고서 돈까지 도로 줬어요. 사실은 이게 좋은 건데, 근데 가다 보니까 양식 자루를 클러보니까 돈이 그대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생각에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이렇게 탄식을 하고 안타까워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 도둑놈 취급받게 생겼다 그런 얘기예요. 양식을 훔쳐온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받는데, 정탐꾼 오해를 받았는데 이제 도둑놈 취급받게 생겼어요. 이게 더 설상가상이 된 거예요. 돈 주면 좋지. 평상시 같으면 아유 이거 횡재 만났네 그리고 좋아할 텐데 그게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한테 가서 이제 베냐민 자기 동생, 자기들 막내 동생 요셉의 동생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가서 아버지한테 설명을 하기가 힘든 거예요. 아버지는 요셉은, 야곱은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 심정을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 자꾸 이 아들들이 문제를 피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육 절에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그들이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몬 한 사람은 볼모로 잡혀 있고 베냐민까지 또 빼앗아가려고 하니 이는 나를 다 해롭게 하는 자로다. 점점 점점 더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다는 얘기가 요셉이 옛날에 없어졌다고 그럴 때 은전 이십 냥 가져오더니 이제 또 시몬이 없어지니까 돈 가져왔단 말이지. 돈 벌어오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또 베냐민 데려가려고 그러니까 이 녀석들이 이게 사람 팔아먹는 인신매매범인가. 아버지가 생각할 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아버지를 설득시켜야 베냐민을 데려갈 수 있고 정탐꾼이 아니라 우리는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확실한 신분의 사람들입니다. 이걸 증명할 수 있는데 이게 점점 더 어렵고 꼬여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신앙에 있어서 큰 주제요 제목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가 자기 증명을 해야 돼요. 우리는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도둑놈이 아닙니다. 우리는 스파이가 아닙니다. 정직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성도들의 자기 증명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뭘로다가 성도들의 자기 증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난 그리스도인입니다. 난 교회 다닙니다. 난 예배 생활합니다. 난 기도합니다. 그게 증명이 됩니까? 당신 스파이요, 당신 도둑놈이요, 당신 사기꾼이요, 똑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뭘 가지고 증명을 하겠어요? 근데 상황은 점점 어려지는 거예요. 뭐 그야말로 기분 좋게 하나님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되고 있는데 대학도 떨어지고 취직도 안 되고 결혼은 늦어지고, 아 그러면 이게 상황이 더 점점 꼬여가서 사람 앞에 내놓을 제목도 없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될 때가 있다 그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뭘로다가 성도들의 자기 증명을 할 수 있겠어요? 일이 점점 꼬여간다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요셉을 살펴보고 아브라함을 살펴보고 이삭을 살펴보고 어, 야곱을 살펴보지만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생 청년들이 오늘 이걸 깨닫고 이게 깨달아지고 믿어지면 어, 신앙의 핵심을 뚫을 수 있고 꿋꿋하고 담대한 요셉의 믿음 같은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된 거 이게 꿈의 성취인 줄로 알고 거기까지만 생각하고 모든 학부모들도 우리 자식이 요셉처럼 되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 후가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그러려면 자기를 양보하고 하나님 앞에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걸 드릴 수 있어야 돼. 요셉이 자기, 자기 거 가지고 나눠주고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것 가지고 섬기고 나누고 신앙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의 자기 증명하는 게 이게 오늘 주제고 제목인데 그걸 어떻게 증명하겠냐 말이에요. 성공했다고 출세했다고 대학 잘 갔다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 후에가 문제예요. 그렇게 해서 신앙 제대로 증명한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 대학 가서 가, 대학 가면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갔을 때 신앙이 더 처지고 더 안 되는 경우가 프로테지가 더 많지 더 좋아지는 사람 없어요. 취직 잘하고 더 좋아지는 사람 그렇게 쉽지 않아요. 결혼하고 더 좋아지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이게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어떤 문제 해결, 상황 해결 이걸 복으로 생각하고 이게 신앙 잘했다고 하는 그걸로 다 생각하면 큰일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늘 강조합니다. 사람은 방법을 찾고 문제 해결을 찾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명심하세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습이 어떤지 그걸 점검하고 그걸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가 꼬여가는 것 같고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 이게 신앙하는 게 도대체 뭔지 알 수 없다 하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 같은데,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런 말씀이에요. 왜 안 깨고 왜 꼬이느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는 게 이게 신앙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힌 담을 헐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겉으로는 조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형식이지. 그건 문제 해결을 위한 방도지 중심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섬기는 신앙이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질 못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하나님이 말씀이고 영이고 그런데 날마다 만나주려고 하시는데 거기엔 상관없어요. 그냥 세상 문제 해결이고 내 문제 해결이고 내 상황 해결이고 이게 안 되면 그냥 끌탕을 하고 하나님 어디 계신가. 여기 어려워지니까 이 형들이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이십팔 절 끝에 보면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혼이 났다는 건 넋이 나갔다는 게 이게, 이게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큰일 났다. 설상가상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그럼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나한테 우리한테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자기들이 뭘 제대로 했는데 자기 자신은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셉의 태도는 달랐잖아요. 종살이를 하고 감옥살이를 하고 모함을 받고 누명을 씌워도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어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할 줄 알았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불신앙을 안 했다는 거예요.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사정 형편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면 형통한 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 있는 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복을 받는다 그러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어렵고 힘들고 꼬여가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그러냐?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엎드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범사에 엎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더라 그랬어요. 중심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걸 인정하고 중심으로 엎드릴 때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리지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막아놓고 사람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그리고 또 조금 죽을 것 같다가 조금 숨통 튀면 조금 된 것 같다 또 저기 하고 또 저기 하고. 근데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으면 그냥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으면 대학 가서 다 비틀어져요. 취직해서 다 마음 뺏겨요. 성공하고 출세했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마음 뺏기는 거. 하나님 앞에 중심이 없었어요. 그거 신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죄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않으면 근본적인 죄, 원죄예요. 이걸 해결하시려고 하나님이 자꾸 구렁텅이로 넣어지는 것 같아요. 구덩이 가운데 요셉이 던져지니까 하늘만 보이는 거예요. 둥그런 하늘만 보이는 거예요. 왜 구덩이 밑바닥에, 구덩이도 그 조금 얕은 구덩이에서는 그렇게 안 되고 깊은 구덩이 밑바닥에 영적인 바닥에 처해지면 처해지면 하늘만 보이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주님이라고 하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으니까. 이걸 하나님께서 깨우치시려고 야곱도 그렇고 그 아들들도 그렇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야곱을 조금 살펴보면 야곱은 약삭 빠른 자였잖아요. 사기꾼 같은 사람 있잖아요. 인생의 앞가림 자기가 잘하려고 지혜 있다고 할 게 이렇게 했는데 라반을 만나니까 라반 앞에 탁 막히는 거예요. 이십 년 걸쳐서 하나님의 은혜로 겨우 라반을 극복했는가 그랬더니 에서를 만나니까 에서 앞에 탁 막히는 거예요. 씨름해가지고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바뀌어졌는데 이스라엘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세겜 땅에 가보니까 에서 문제 해결하고 다 되는 줄 알았더니 거기서 십 년을 거하면서 베델로 올라가는데 베델로 올라가지 않고 세계, 야, 라반의 문제, 에서의 문제 해결됐다 그러고 거기서 있다가 자기 딸 디나가 세겜 추장 아들에게 에, 욕을 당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뒤늦게 베델로 와서 됐는 줄 알았는데 여기 보니까 노년에 이르니까 아, 아들들이 배신을 해요. 형제들끼리 죽이고 살리고 하려고 하는 그런 배신하고 또 죽이고 또 없애고 또 없애고. 그러니까 야곱이 기가 막힌 거예요. 너희가 나에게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고 베냐민도 또 뺏어가려고 한다. 이때 나이가 야곱의 나이가 백삼십 세 가까이 됐는데 죽을 날이 얼마나 남지 않았는데 남은 게 뭐냐 그런 얘기.
내 인생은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똑같아요. 솔로몬처럼 잘 먹고 잘 살고 왕노릇한 것 같은데, 자기 분야 여러분들이 왕노릇하고 전문가가 된 것 같은데 나중에 서 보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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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이걸로 끝나는 게 인생이에요. 바람 잡는 게 인생이다. 예외 없어요. 내 인생은 다를 걸로 생각하는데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로다. 중심을 잘 잡으세요. 이 성경이 진리요 지혜니까 영원히 남지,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학문이나 이론이나 사상, 풍조, 각종 죄악 같은 거 많은데, 유행 풍조 많은데 거기 다 휩쓸렸을 거 아니에요. 기가 막힌 얘기들 많잖아요. 그거 다 이길 수 있는 길은 영원 불변한 것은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중심을 맞추게 하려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려고. 야곱도 이렇게 나중에 <clears throat> 사십육 장 사십삼 장에 가보면 결국은 하나님께로 인도받게, 하나님께 엎드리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 사십이 장에 쭉 보는데 이스라엘로 바뀌어진 지가 벌써 수십 년이 지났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지 않고 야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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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곱이. 삼십팔 절 끝에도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 베냐민을 여전히 편애하는 거예요. 베냐민은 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은 너희가 아들. 그러니까 하나도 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지 않고 야곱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약삭빠르게 직계를 가지고 하려고 그런다. 하나님과 씨름해서 기도의 승리자 이스라엘로 살지 않고 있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사람의 중심이 이게 바뀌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절대로 한순간의 성공을 신앙의 성공으로 착각하지 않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심이 바뀌어져야 돼. 예수님이 제자 훈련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제목이 뭐였는가 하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수요일날 김, 김인영 목사님 조금 얘기하셨지만 그건 뭔가 하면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은 예수님의 자기 증명이에요. 요한복음 주제예요. 그게 뭔가 하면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증명을 해요? 사람들이 그걸 믿어줍니까? 신성모독죄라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그래? 신성모독죄를 걸어서 십자가에 죽여버렸잖아요. 기적 나타내셨어요. 능력 나타내셨어요. 그거 가지고 했어요. 마귀도 사탄도 그렇게 한다고 그러고 믿어주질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네. 근데 나중에 예수님이 우리가 수난 영화를 봤지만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 끝까지 고난을 하나도 양보하시지 않아요. 피하려고 하시질 않아요. 다 당하시니까 마지막에 돌아가시고 운명하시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에 로마의 백부장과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 증명을 해주십니다. 백부장과 및 하나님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십자가에서 증명이 돼요. 부활은 나중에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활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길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야곱 얘기 좀 더 하고 오늘 시간이 없어서 그 결과를 얘기하지, 다 뭐 얘기 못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로 나가는 거예요. 요셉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훈련시키셨어요? 바닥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그걸 감당하려고 그러니까 총리 대신에 길을 열어주고 부활의 영광을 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기 증명 어디서 증명할 것 같아요? 대학 들어가는 거에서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취직하는 거에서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돈 버는 거 가지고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십자가에서 증명하세요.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이걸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게 힘들고 어려운 가정이지만 이거 은혜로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거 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내가 해줄게. 내가 싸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대속의 승리만 해주신 게 아니라 우리의 임마누엘도 함께 해주시려고 와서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정만 하세요. 여기 야곱과 그 형제, 형제들의 자식들이 하나님에게 무슨 문제입니까? 어떻게 할까요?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생깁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엎드리면 될 거 아니에요. 중심으로 순종하려고 하면 될 거 아니에요. 형식적으로 하지 마세요. 스스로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당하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중심을 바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시잖아요. 중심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도 중심으로 해야 만나지요. 그냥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약삭빠른 생각으로다가 그렇게 하면 스스로 속아요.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고 또 문제가 생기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불신하는 하는 자로 또 걸리고 또 막히고 그래요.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에게, 베드로도 그렇게 하려다 나중에 배신했다가 성령 받고 깨닫고 돌아온 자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후에 부당하게 애매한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주님의 길을 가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고난 당하시고 승리하시고 우리 안에 오셔서 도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생 청년들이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어려움이 있으니까, 역경이 있습니까? 불통한 것 같습니까? 점점 꼬여가는 것 같습니까? 우리 집안은 왜 이런 것 같습니까? 그렇게 생각될 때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제 인생을 어디로 인도하시려고 하십니까? 주님 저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절대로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아버님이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인가 시골에서 농사 지시다가 논밭이가 그래도 꽤 됐는데 서울에서 누가 운수업을 하면 돈 많이 번다고 하다가 그 논밭 가을에 풍성한 곡식들 놔두고 그거 그냥 거두지도 못하고 팔고서 운수업 하다가 인사사고가 났어요. 그땐 보험제도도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하루아침에 똘딱 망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하는 얘기가 없어요. 호박 죽은 좋아하지 않는다는데 한 해 겨울을 호박 풀떼기를 먹고 살았어요. 그럼 제 잘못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들어갈 때도 어렵고 힘들어서 그때 취직을 해야 되겠다. 대학을 가지 말고 취직을 해야 되겠다. 취직하려고 그러는데 공부를 꽤 했어요. 근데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때는 경기은행이 있고 나중에 시티은행으로 우리 김대용 장로님 그쪽 넘어가고 그랬는데 그냥 원서만 내면 들어가게 돼 있는데 면접을 잘못해가지고 은행장 물어보는 대답을 잘못해가지고서 거기서 낙동강 오리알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주 집안은 힘들고 어려운데 취직에 떨어졌어요. 취직해서 나중에 이제 농협중앙에 들어가가지고서 어, 시험 봐가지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수석으로 들어갔는데 그래서 하다가 보니까 이 대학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두고서 이제 대학 공부한다 그러는데 또 대학을 또 한 번 떨어졌어요. 뚝 떨어졌어요. 점점 점점 꼬여가는 거예요. 그리고 겨, 결혼도 늦어져가지고 서른다섯까지 어, 못한 게 아니라 기다려서 좋은 마누라 만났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게 점점 점 꼬여져 가는 것 같아요. 대학도 떨어지고 취직도 실패해보고 결혼도 늦어가는 것 같고 집안도 그렇고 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제 마음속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때는 믿음이 좋아서인가도 아닌데 그때 생각에는, 젊은 생각에는, 어린 생각에는 내가 이 어렵고 힘든 고비에서 실망하고 낙망하면 인생 지는 거다. 이겨나가야 된다. 이겨나가야 된다. 그때 뭐 믿음으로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꼭 찾고 그렇게 한 건 아닌데 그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엔 절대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그리고 신앙을 하면서 대학 준비하면서도 인천에서 영등포로 입시학원 다니면서도 토요일 날 두 시까지 공부를 하고, 그리고서 아이들 학생부 이제 부장으로 아이들 가르친다고 학생들 그거 이제 인천 가가지고서 주일날 저녁 예배 드리는데 저녁 예배 드리고 성가대 하고 그러고서 저녁 열 시, 열한 시 될 때까지 하나도 공부를 못했어요. 신앙은 지켜야 된다. 사명은 사역은 감당해야 된다. 그리고 했는데 제가 맞을 수 있는 성적에 최고를 맞을 수 있도록 더 큰 것도 바라고 욕심을 내긴 했지만 하나님이 수고한 결과를 갖다가 취, 시, 시, 그러니까 아, 갚아주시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 과정을 그래서 지금 와서 뭐 대학 가고 뭐 경제학 공부한 거 쓰임 받는 거 아닌데 그 과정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기억이 돼요. 마음에 믿어져요. 여러분, 적은 실수, 적은 실패에 절대로 실망하지 마세요. 인생의 한순간의 성공 절대로 자만하지 마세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 지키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대로 해요. 복음의 틀을 붙잡으세요. 십자가를 겪어야 부활의 생명이 있다 말이죠. 고난 없는 영광은 없다. 근데 그건 왜 그러냐? 나 사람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문제 해결이 절대로 아니에요. 복 있는 사람, 복의 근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시는 거지 문제 해결은 말씀 한마디로 온 천지를 만드실 수 있는 분이에요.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말고 이 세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요셉처럼 꿋꿋하게 믿음 잘 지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고 평생에 이게 마음에 새겨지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찬송 한 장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사십사 장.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믿으면 되겠네. 방송실 오백사십사 장으로 고쳐주세요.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양하겠습니다.